안녕하세요. 트레이딩 랩입니다. 자, 지금 시간 4월 9일 수요일이고요. 오전 11시 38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비트코인이요. 아쉽게도 새벽 사이에 추가 하락을 조금 많이 해준 모습이죠. 자, 하지만 여전히 단기적으로 상승해주는 코인들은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이 급등 종목을 소개해드리기 전에요. 최근에 제가 직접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부터 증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위쪽부터 보시면요. 이 아르고, 솔레이어, 이오스, 네오, 아크, 알파쿼크 등등. 자, 이번 조정장에서요, 이렇게 새롭게 저점 매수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입니다. 자, 기존 종목들은요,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현금 시그널까지 드리면서 이 손실은 거의 없는 상황이죠. 자, 그리고 특히 어제 이 정보방에서 급등 직전에 타점 잡아드렸던 이 알파쿼크, 자, 이 친구도요, 이 단 1거래일 만에 무려 17%의 단기 수익 확실하게 챙겨드렸습니다. 이번에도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정보방에서는요, 매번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지금 보시는 수익률, 자, 여전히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죠. 자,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급등 종목 바로 아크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요. 이 어제 잡아드렸던 알파쿼크 기억나시죠? 이 알파쿼크처럼 단기 급등 쏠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일봉 차트로 먼저 보도록 하고요. 이 아크 같은 경우에는 작년 12월 초 여기죠. 이 고점을 찍은 이후에 현재까지 지속적인 하락세가 이렇게 좀 쭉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그렇게 이 3월 달에 들어서는요, 550원 매물대 아래쪽까지 이탈을 했었는데, 자, 최근 들어 굉장히 유의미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잘 보세요. 이 4월 달에 갑작스러운 세력 매집봉이 출현을 하면서 단숨에 가격을 끌어올림과 동시에 5일선과 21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왔죠. 자, 이렇게 아래쪽 매물대와 61 이평선 위로 안착을 반복적으로 시도를 하려는 이런 돌파 테스트가 꾸준히 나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매수세와 함께 강력한 상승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다는 건 이제 본격적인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의 추세 전환을 보여주겠다는 거죠. 자, 결론적으로요, 어제 정보방에 진입한 지 단 1시간 만에 20% 가까운 급등 쏴주었던 알파쿼크랑 매우 흡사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따라서 지금의 자리 있죠. 자, 여기서 아래쪽 이평선들과 이 하락 추세선 요 구간까지의 이 분할 매수를 대응하실 경우에는, 자, 제 관점으로 확실하게 잡아드릴게요. 자, 조만간 자, 여기 61 이평선과 550원 매물대 다시 한번 무조건 넘어갈 거고요. 자, 그렇게 되면은 이 735원 매물대까지 one-way 상승 무조건적으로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확실한 수익을 챙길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 긴 기간 동안 꾸준하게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요, 이 매집되어 있는 엄청난 거래량들이죠. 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러한 거래량들이 본격적으로 소화가 되기 시작한다면요, 제일 위쪽 매물대를 넘어서 여기죠, 920원 넘어서 12월 전고점까지 거의 1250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역대급 저점 기회 매수 타임이라는 거죠. 지금은 오히려 단기 눌림목을 보여주면서 더욱 좋은 손익비까지 챙길 수 있는 너무나도 완벽한 자리라는 겁니다. 자, 그만큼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자, 다만 지금 이 영상은요, 이렇게 녹화를 하고 업로드할 때까지 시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합니다. 정말 뭐 하루 만에 몇백 프로 또는 몇천 프로 상승할 코인이어도요, 업로드하기 전에 급등을 쏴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보방에 입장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급등전 종목들을 전부 다 실시간으로 쏘기 전 타점, 아까처럼 이런 저점 기회 타점 있죠. 자, 이런 타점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링크로 100% 무료 입장 한번 해보세요. 자, 장담컨대 여러분들 앞으로의 투자에 있어서 엄청난 도움이 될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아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